My name is MC Thatsuck. 부록이 되어버린 부록의 나이. 안녕하세요. 어, 고대석이라고 하고요. 영어 강사를 하고 있으면서 어, 음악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. 보세요. 직장인, 음악인. <laughs> 살짝 그런 생각으로 두 가지 모드 변환 해가면서 어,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 입장에서는 사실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경제적인 문제에서도 부양해야 될 가족도 있고 하니까 또 조금 다른 얘기지만 두 가지를 다 양립하기 때문에 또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어떻게 보면 평범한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겪어왔던 거를 또 음악으로 쓸 수 있다고 생각해서요. 어려운 점은 무조건 어, 일단은 시간이죠. 집 근처 이십사 시간 하는 저기 맥도날드가 있거든요. 거기 자리 잡아가지고 하는 거예요. 뭐 심할 때는 어, 일 끝나고 집에 들어오면 새벽 한 시 반 되는데 삼십 분 정도 저기 꾸벅꾸벅 졸면서 한두 줄이라도 쓰고 다시 집에 들어와서 자고 뭐 그러기도 해요. 사실 사고로 죽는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. 차량 사고라든가 무슨 사고라든가. 그러면은 그런 일이 나한테도 닥치지 말라는 법이 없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이 생각이 먼저 드는 거예요. 나는 뭐였나? 이제까지 내가 쭉 살아오다가 갑자기 확 사라졌는데 사람들이 나를 기억할 만한 꺼림이 있나? 그렇게 되면은 뭔가를 시작하게 돼요. 삶을 확인받고 싶은 그런 이유, 살아있다는 걸 확인받고 싶은, 자취를 남기고 싶은 노래를 남기잖아요.
난 레디.
레고.
사달라 졸라대는 얼라들의 쫄아 뭐
넌 달아나 따라가도 자꾸 달아나 따라 날 바라봐 내 페이지가 달아가. 달러를 벌어줄까 달아.